저는 맨날 신김치를 좋아해요. 신김치, 고추장. 어저께 고등어 지져서 먹었어요. <laughs>
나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다.
다 먹어? <laughs> 맞아, 한 끼지.
나는 저녁에는 이제 라면 끓여 먹으면 되고, 그 고시원에는 쌀 대주고 김치 대주더라고. 가만히 보니까.
음.
그런 거는 대주대 그래도 비싸던데.
비싸.
저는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된장이나 김치찌개 같은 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간단하고 내가 해 먹으려고 그러면 또 그리고 팔이, 팔이 약간 불편해서 못 해 먹어요. 여름에는 왜냐면 옥상에서 열기가 내려쬐기 때문에.
저희 쪽방 주민들은 방에서 식사를 다 준비하시잖아요. 가스버너를 이용해가지고. 그래서 제대로 된 식사를 하, 준비해서 드실 수가 없어요. 그 한여름 쪽방 온도가 사십 도가 넘는다고 해요. 안에서 버너 하나 키면 되게 살인적일 때가 있어요. 한여름은. 그러니까는 못 해 드세요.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자 해서 마을 부엌이라는 이름으로 식도락을 만들게 됐어요. 처음에는 주민분들이 오셔서 반찬은 내가 해먹고 싶은 거를 만들어서 드시고 만들어 가시고. 그런데 이게 식도락을 계속 운영하다 보니까는 관리가 제대로 안 됐다고 해요. 왜냐면은 이렇게 생활을 해보시지 않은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주민들한테 점심 한 끼를 제공을 하자. 그래서 이제 오백 원에 점심 제공하는 식도락이 되는 거고, 지내다 보니까 너무 적자인 거예요. 오백 원에 밥값으로 운영비는 택도 없고, 고민 많이 한 끝에 올린 밥값이 천 원. 평균 팔십 개의 도시락을 준비해서 주민분들이 이제 본인 것도 가져가고 옆방 주민분들 그래서 같이 막 두 개, 세 개 이렇게 가지고 가면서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저 동네 분들 점심은 이제 못 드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또 제가 해준 것도 맛있게 잡수시면 저도 고맙고.
하루 지나가는 것이 좀 재미가 있으니까 나오지. 귀찮고 그러면 나오지 못하지.
못 나오죠.
우리 주민활동가님들은 저보다 훨씬 더 오래전부터 식도락의 주인이셨어요. 어찌됐거나 이런 운영에 있어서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었고, 이모님들은 뭐 조합 만들 때부터 폐지 주워서 출자금 모으고 이끌어 가시던 분들인 거죠. 저희 오월달 되면은 어버이날 행사하고 가을 되면은 추석 잔치를 하는데, 이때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식도락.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해요. 우리 주민분들이 결혼해서 아기가 있는데 돌잔치를 또 식도락에서 하게 되고 모여서 하고, 또 때로는 저 자리가 뭔가 이렇게 회포를 풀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물론 술은 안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도서관을 만들어서 그런 지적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곳으로, 그리고 그렇게 또 주민들이 모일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진 곳이 바로 식도락입니다.
뭐 씻는 데가 있나 화장실이 있나 뭐. 여자가 얼마 없잖아요. 쪽방 살아도 맨 남자들이잖아. 샤워실도 같이 써야 되고 설거지도 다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게 불편하지 뭐.
저는 지금 이 언니 신세도 많이 지고 빨래 세탁기를 못 놓고 사니까.
음. 아, 빨래 아무나 하는 거지.
에이.
나도 세탁기 없어서 고생할 때 있었는데 뭐.
저는 처음에 우리 아저씨가 아, 여기서 삼 개월만 살고 가자 그랬는데 삼 개월이 뭐야 지금 서른여덟에 왔나 그런데 지금 칠십 몇이니까 남대문 세로나 백화점 그 지하에서도 저기 일을 했었고 분식집에서도 일했고 많이 했어요. 하기는 돈 벌어봤자 뭐 방세나고 뭐 저기 하고 그러면 없고 추억에 순 나쁜 욕 들어먹고 뭐 그때는 연탄 때 때니까 싸우면은 연탄재가 왔다 갔다 막 아유 여기를 떠나려면 그만큼 지인 저기가 있어야 떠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러니까 지인 게 없으니까 못 떠나고 이러고 보니까 갔다가 돌아오는 사람이 있어. 갔다가
많아요.
그 사람들은 왜 다시 돌아온대요?
혼자 덜렁 있다 보면은 친구도 없고 상대할 사람이 없으니까 이제 에이 혼자 있다가는 우울증 생기겠다고. 여기 흰머리 아저씨, 그 아저씨가 갔다가 돌아왔잖아.
음.
공룡이 약 챙겨주고 그런 사람.
공연이, 응, 응, 그거 해줬어.
아, 그 소식 들을 이월 달인가?
응.
우리도 요런 쪽방에서 이제 아파트를 어?
응, 응.
저기 하니까 좀 살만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때까지 우리가 살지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한 이천이십육 년 이때가 완공 목표죠.
그러니까요.
오 년 정도 남았으니까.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 가서, 가서 나만의 공간에 살런지 그 안에 죽을런지 좀 모르니까 나이가 있어서.
그런 거를 모르지.
대문 열고 들어가면 우리 방이 있고 화장실 혼자 쓰고 샤워 혼자 하고 그런 거 이제 상상하지.
그래서 좋겠다.
음.
제일 기대되는 부분 어떤 거예요?
아유, 여러 가지 많죠. 일단 자유가 있고 밥 해 먹는 것도 그렇고 잠자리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지금 있는 데보다 뭐 백 배, 천 배 훨씬 낫죠. 지금 다들 뭐 누구 말대로 햇빛도 못 보고 저거 하도 곰팡이, 곰팡이도 여름 되면 곰팡이 쓸고 뭐 습기 차고 그러는데 그걸 벗어나는, 벗어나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아, 여기 아니면 뭐 계속 조그만 옮겨 다니, 옮겨 다니고 하는, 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아무래도 내 집이 생긴다는 자체가 이제 꿈도 못 꾼 건데, 아, 공공개발도 해가지고.
여기 지인은 별로 없어요.
딴 데 가서 사는 사람이 많아요, 대부분.
예, 대부분 많고.
예, 그것들이 이제 저 난리지 이제.
아, 이거 빨간, 빨간 깃발. 자기네들 반대하는, 반대하기 위해서 뭐 시위하는 건데, 하는 말 들어보면, 아, 우리들한테는 또 엄청 잘해줬다고 그러는데, 내 진짜 잘해준 거 하나도 없어. 먼저 내 얘기했잖아. 엘에이치 그거 돈 올릴 때마다 지네들도 차근차근 올려가지고 그대로 가져가고, 그래놓고 이제 와서 자기네들 우리 도와줬다고 뭐 고쳐달라고 해도 계속 쫓아다녀도 안 고쳐줘. 여기는 너네가 사니까 너네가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콜록콜록한 할아버지들 방세 안 내면 쫓아내불고 일일구 불러갖고 너무 마음이 많이 아파. 그거 보면. 안 아파도 돈은 안 냈다. 동에서 뭐, 뭐 부처에서 돈이 안 들어왔다 그러면 일일구 불러갖고 그냥 보내는 거야.
공공주택 사업이 우리 주민분들을 위한 사업이었잖아요. 그 티에프 구성될 때 사실 그 당사자의 목소리를 듣겠다라고 했지만 그 저희가 들어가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까는 쪽방 상담소도 들어, 들어가 있었고 인근의 교회 목사님도 초대를 받아서 그 발표 기자회견장에 가셨었는데 이제 저희는 초대를 못 받았어요. 이거는 저는 진짜 풀뿌리 그 주민 조직에 대한 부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거를 알았을 때 우리 주민분들이 굉장히 좀 분노하셨어요. 어, 왜 우리는 안 초대를 했느냐.
어, 우리도 소리 높여서 으쌰으쌰 해야지.
그럼 남바가 어떻게 줄려나 동에서 이제 어떻게 해줄려나 그런 몰라도 같이 갔으면 좋겠어.
같은 동.
음, 아주 육가신 자기 옆에 옆, 옆주 그래서 이제 그만합시다 내가 그래.
한, 한 단지로 묶어져 있으면 그래도 이제 서로 이웃이니까 뭐 외롭지는 않고, 나 혼자가 아니다. 어? 나 같은 사람도 있고 하니까는 일단 그런 것보다 편하겠죠 뭐. 어?
사랑방이 뭔가 큰 거를 지원하고 있지는 못해요. 어, 뭐 우리가 돈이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주민들하고 관계 맺는 거, 맺고 있는 거는 아주 소소한 것들인 거예요. 간단한 생활 지원, 뭐 병원을 가셔야 되는데 못 가시고, 뭐 서류 하나 봐드리고, 아니면 뭐가 집에 뭐가 안 된다 그러면 또 가서 봐드리고. 사실 이걸 중요하다고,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지원해주는 곳은 없어요. 주민분들이 아주 편하게 이런 거 창피해하지 않고 와서 얘기할 수 있는 곳은 저는 사랑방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개발이 진행되면 정말 오 년 후에 새로운 주거 환경에서 살게 될 텐데, 주거 환경이 달라졌다고 우리가 사, 사는 질적인 그 속내는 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주민들과 같이 있어야 되는 거고, 거기에서 식도락이나 사랑방과 조합은 지금처럼 그대로 그대로 곁에 있어야 된다. 어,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우리 주민분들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비빔밥에 보면 아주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뭐 아주 고급지면 뭐 고기도 들어가 있고 그러겠지만, 어, 아주 집에서 뭐 이것저것 남아있는 짜투리 반찬들도 또 섞이면서 맛있어지고, 저희 식도락 같은 경우는 매주 목요일 날 이제 뭐 콩나물 그리고 무채, 부추, 어, 그래서 보리밥에다가 비빔밥을 먹는데, 이렇게 비벼지는 모습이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 가지들이 비벼지면서 어우러지고 맛있어지는 것, 이런 것들이 삶이고 우리가 사는 모습이다. 그래서 저는 비빔밥이라는 음식을 참 좋아합니다. 음. 그리고 영양가도 많아요. 우리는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요.